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간단하게 요약 설명 후에 아래에서 자세한 내용 다루겠습니다. 위치는 원주 혁신도시에서 약 사백 미터 떨어진 위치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도보로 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지목은 대지로 농지 전용 없이 설계하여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상수도, 하수관, 오수관, 전기 등의 기반시설이 완비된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백구십일 평으로 작고 귀한 토지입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은 교통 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의 원주 혁신도시로 이동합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모습입니다. 원주시는 서울에서 고속열차 이용 시 청량리역에서 원주역은 약 오십여 분, 서울에서 제이 영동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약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원주 혁신도시는 약 백십만 평에 조성된 미니 신도시로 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지역입니다. 계속해서 항공 영상입니다. 본 매매 토지는 원주 혁신도시 도보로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합니다. 버들초등학교 도보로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며 어린이들이 대로를 건너지 않고 통학이 가능하고요. 원주 혁신도시 상업지역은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도착이 가능하며 기존에 형성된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 마트, 은행, 식당 등의 생활 인프라가 우수하거든요. 반곡동, 산복골 마을은 원주 혁신도시와 인접해 있고 주변이 계속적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꾸준히 가격 상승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치악산 아래에 위치하는 인심 좋은 마을입니다. 주변은 편안한 풍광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나만의 쉼터 공간으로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주변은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이제는 자연에서 치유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도시 근교에서 사시면서 여유를 즐기고 싶지 않으신가요? 시내에서 가깝지만 오지 느낌이 나는 토지입니다. 주변에 축사나 혐오시설이 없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영상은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잠깐 보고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바쁘신 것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내가 땅을 사거나 부동산을 매입할 때에는 이 정도의 십 분에서 이십 분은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방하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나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농지 전용 없이 설계하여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상수도, 하수관, 오수관, 전기 등의 기반시설이 완비된 토지입니다. 건축 시에는 정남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백구십일 평입니다. 작고 귀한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백칠십삼만 원이네요. 합계 매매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평당 백칠십사만 원의 매매 가격은 적당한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매매 토지의 공시지가는 평당 백삼만 원이네요. 주변의 농지인 전이나 답은 현재 평당 백오십만 원에서 평당 백육십만 원대의 가격이 적당하다고 생각되네요. 농지를 매수하여 대지로 농지 전용 시 농지 전용 부담금이 평당 십칠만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거기에 측량 비용, 토목 비용, 상수도, 하수도 등의 비용은 별도로 보수적으로 잡아도 평당 이십만 원의 비용은 예상되는 토지네요. 약 백구십일 평의 작은 농지를 매수하기도 어렵지만 매수하여 대지로의 지목 변경과 기반시설 비용이 본 토지를 기준으로 평당 약 삼십칠만 원의 비용이 더 들어가네요. 농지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평당 매매가에서 삼십칠만 원을 제외하고 농지 가격으로 계산해 볼게요. 결론은 농지인 전이나 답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평당 매매 가격은 백삼십칠만 원이네요. 쉽게 말해서 농지를 백삼십칠만 원에 매수하여 대지로의 용도 변경과 상수도, 하수도, 전기 등의 기반시설과 토목 비용이 평당 삼십칠만 원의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싸다고는 말씀 못 드리고 적당한 가격으로 괜찮은 토지라 생각되네요. 지상의 모습입니다. 도로의 모습입니다. 약 삼 미터의 포장 도로로 마을길입니다. 그럼 진입로를 통하여 토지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거의 평지 수준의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의 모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위치는 원주 혁신도시에서 약 사백 미터 떨어진 위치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도보로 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버들초등학교 도보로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며 어린이들이 대로를 건너지 않고 통학이 가능하고요. 원주 혁신도시 상업지역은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도착이 가능하며 기존에 형성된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 마트, 은행, 식당 등의 생활 인프라가 우수하거든요. 지목은 대지로 농지 전용 없이 설계하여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상수도, 하수관, 오수관, 전기 등의 기반시설이 완비된 토지입니다.
건축 시에는 정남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백구십일 평입니다. 작고 귀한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백칠십삼만 원이네요. 합계 매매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평당 백칠십사만 원의 매매 가격은 적당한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매매 토지의 공시지가는 평당 백삼만 원이네요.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